LEETAEJUN.
조용해.
한 방이면 충분해.
아, 그럴까? 아, 진짜? 아, 우리 집 치킨 시키자. 아, 옆에서 치킨 먹자길래.
치킨 시켜줄까?
어, 시켜줘.
뭐야, 왜 끊겨 이거?
구라야.
아, 잠깐, 이거 비벼 비벼. 아, 이거 괜찮아.
왜요?
블랙스쿼드 하실래요?
안 해.
저 잘하는데.
어, 많이 해.
질리게 했겠지. 아, 드려.
남주야.
와, 뒤에 트레스 있다. 트레스 컷.
오.
뒤에, 오, 호그, 호그, 호그.
킹갓 엠페러 마제스티 주무봉
전면에 호그. 라인 뒤에 호그. 호그 그래, 빠졌어. 오.
오버워치 마스터 LEETAEJUN.
요것이 바로 블랙스쿼드의 전설 스나이퍼 리타이준.
거기서 개복치 아니었어요?
아, 쌈으로 좀
네, 죄송합니다.
방해하지 마라.
어, 한조 있다, 한조 있다.
다운, 다운, 다운.
내 잘못은 없어. 내 잘못이.
오, 역시 킹갓엠페러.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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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슬슬 불이 붙는 누구도 사냥꾼에게 숨지.
저 제대로 하고 있어요. 왜 그러세요 저한테?
아, 좋아 좀 줄래? 야타야? 야타 어딨냐?
어,
어, 디바필. 간다.
킹갓 엠페러 주무봉 마제스티. 아, 해좀.
슉! 나한테 붙은 거 실화냐? 야, 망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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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치! 오케이, 위에 힐 좀. 힐 주다 마라.
저런, 아팠어?
아, 또 힐 갖고 와. 으유 으유.
할렐루야.
어!
좋아, 좋아. 왼쪽에 맥클이 있어. 어, 왼쪽에 한조도 있네.
어, 아.
좀 이따 시켜, 좀 이따. 나 이거 끝나고.
아, 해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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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좀.
우리 야타 있어? 나 좋아 좀. 나 가서 잡고 온다.
장전 완료.
추가 시간. 2라운드 승리.
이거 하면 뭐 좋냐, 근데?
왜 놀라세요?
아니?
뭐
어이가 없네.
마음이 편안해집니다.
그냥 할 거 없어서 그냥 하는 거지?
마음이 편안해집니다.
그렇지. 마음이 편안해지.
1대1.
아, 마음이 편해진다고?
어? 이거 실화냐?
아, 너무 편한데? 한조 해야지.
아, 미안.
이거 실화냐?
야, 진짜 근데 뭔가 브리핑들이 마음이 편하네? <laughs> 야, 이거 시즌 열려야지 또 서로 픽 바꾸라고 난리치겠구만.
이제부터 죽여볼까? 5, 4,
성브라 실화야? 뭐, 한조 성브라도 괜찮은데?
까지. 가다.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따라따.
어, 너무 느려.
아.
아, 왜 욕일로 되는 거야? 아, 씨.
왜?
아니야.
방해하지 마.
킹갓 엠페러 공무공 마제스티 오버워치 마스터.
아, 안 올라가죠.
실화냐?
아니, 안 올라가지잖아.
실화냐? 어? 야, 이거 실화냐?
아, 위도 개 잘해. 보여줘?
킬 땄어. 아, 나 너무 잘하는 것 같아.
어, 뭐야. 어, 이걸 끌어? 역시 짜누.
일로 죽었어?
아, Rendez-vous avec la mort.
아이고. 아, 폴세님 너무 잘해.
그래, 이렇게 올라가줘야지.
어?
아, 씨.
아, 뭐야?
위도 뭐냐?
아,
까부는 거냐, 지금 위도우로?
한조 너무 못한다, 나.
맞다이 깎아? 위도우야? 맞다이 한번 뜰까?
야, 원숭이 필이야. 잡아줘.
안 보이네.
나이스.
야하.
위도우 어딨냐?
의지 밸런스 붕괴예요.
몰라.
의지하면 그냥 이겨.
왼쪽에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잡았어.
정면, 정면. 아!
그냥
아.
이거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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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아, 안 보여. 나무까지 이거 없애면 안 되냐?
어, 하나 필. 나이스.
아, 뭐.
왜, 이도?
누구도 사냥꾼에게서 숨지 못.
이도 어딨어?
저기 있다.
여기 있네. 좋았네.
로드 개피, 아, 윈스턴 개피. 진짜.
오른쪽에 솔저 온다? 그래, 이 사람. 솔저 필. 아, 미친!
왼쪽 로드, 오른쪽 로드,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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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이래.
왼쪽 로드, 왼쪽 로드.
수류탄 투척.
어?
왜 우리 팀이 투척했는데, 우리 팀이
탈론의 적에게 죽음뿐이야.
오.
아, 좋아.
야, 루드 돈다. 예측샷? 까비.
플리거 죽겠다. 이거 플리거 죽겠다.
어, 위도우다.
아!
아니. 야, 원숭이 온다.
아, 밀었어, 이 새끼. 아!
아, 미안해. 아.
요 인사하는 여유 좋아.
어.
아,
아.
아, 이거 실화냐. 그만해야겠다.
Personne ne chappe à mon regard.
위도우 궁이냐? 맞다이 까자.
아, 부착당했어.
저격수야.
아, 필!
트레이서.
어설.
저 트레이서.
필이라고!
솔탄 투샷. 아, 누구 솔탄 맞았네? 원숭이 필!
누구도 사냥꾼에게서 숨지 마.
저 풀핀데요? 저 개피, 개피, 위도 개피, 위도 개피.
받아?
뭐야?
위도 개피.
야! 아,
이거 컷.
위도 개피, 위도, 위도, 위도.
실화냐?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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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컷, 컷, 컷. 아나 컷.
이거 죽을 수밖에 없네.
뭐야, 얘. 왼쪽에 트레이서.
킹갓 엠페러 슈무고 마제스틱 오버워치 마스터.
오, 뒤에 트레이서 돌았어. 나와봐, 나와봐. 내가 잡을게.
뒤에 트레이서 있다.
그렇지.
오.
부활, 부활! 부활!
나 얘 투사체 레벨 2야.
부활! 아!
거기 로드도 있음.
아, 안 보여.
아, 잠깐 오바잖아,
나무가시 때문에.
이승현인가?
이거는.
이승현님, 바스티온
야, 내가
살려줘,
아세요?
살려줄게.
힐보자 좀, 힐보자 좀.
나와봐.
그렇지.
그 이승현 맞아?
야, 나 끌렸어.
아야, 살렸어, 살렸어. 뭐야, 왜 죽어.
죽었어?
어?
아, 필인데, 로드 필! 로드 다 필! 이런 미친.
그 이승현 아닌가?
아, 나가 이랬어.
우와!
나선으로 밀 쳐줬는데 왜 죽냐? 문제 있네. 어, 우리 아나 어디 갔어?
안 해.
아, 호그 너무 무섭다.
아, 큰일 났다.
아.
야, 일로 와봐.
킹갓 엠페러 슈무고 마제스틱 오버워치.
누구도 사냥꾼에게서 숨지 마.
야, 야, 위도, 야, 야, 나 살렸어.
어!
나이스.
피 없어.
어, 뭐야, 땄네? 오, 한조 아나 땄어.
어,
아니.
짜라짜,
부활!
잘하는걸?
아,
부활!
짜라짜,
부활!
저거, 윈스턴 잡자.
Rendez-vous avec la mort.
짜, 짜,
아, 부활! 아!
그렇지.
짜,
아, 여기, 씨. 이거 다 부셔버리면 안 되냐?
트레이서 잡자.
야, 야,
그래, 개피.
트레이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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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트레이서 필? 아, 잠깐만. 전면에서 솔저가 공 쓰고 달려오는데? 그래, 컷. 이거 어디서 오는 건가?
전설도 별 수 없는.
킹갓 엠페러
어떻게 하고.
마제스틱
미안해, 미안해. 어.
아우, 필.
마스터
나이스 솔. 나 홍코미 날 것 같아. 너무 홍코미 나잖아.
그거스월 응, 졌어. 짜, 야, 땄다.
오, 안조.
아, 자, 어디까지 했더라?
야, 두 개 짤. 오, 오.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안 피해, 안 피해.
아니, 깜짝아, 대충 알아.
그냥 답은 정해져 있다며.
야, 나 따인다. 아.
킹갓 엠페러
괜찮아, 괜찮아.
마제스티.
개피! 짤.
아씨, 라필이네. 오, 그게
아, 진짜 그만 좀 와라, 와.
마카야.
좋았어.
마카야. 거의 루나틱하이 대 홍유이시야.
2대 1.
아, 진짜 적당히 해라. 약 올리냐? 어?
왜 그래?
뭐?
키가 에버를 충분히
답변러? 답정너가 뭔지 아냐고? 답은 정해져 있는 거. 어?
아니야, 답은 정해져 있고
너만 말하면 돼.
답은 정해져 있는데, 어?
너는 말하면 돼.
말하는 애.
너만 말하면 돼.
아예. 답정너 알아. 답은 정해져 있다. 나는 물어본다.
답은 정해져 있고 너는 아니 너는 말하면 돼.
아, 아닌데? 나, 너, 내가 질문을 한다.
읽었네. 아재야, 아재. 아재.
답은 정해져 있다. 너는 말해라. 뭐 이런 거 아닙니까?
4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블랙스쿼드는 재밌긴 한데.
재미없어.
킹갓 엠페러.
재밌는데.
어?
<laughs> 와, 소름이다.
한조 실화냐? 뒤에 힐 좀 줘봐.
필? 어딨어, 어딨어?
여기, 여기, 켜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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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가. 오케이. 오케이.
야, 내가 형 팬이어서 주는 거야.
아, 내가 해킹해줄게. 먹어줘.
야, 야,
야, 뒤로 트레 온다.
어.
수.
오케이.
아, 뭐야, 한조 실화야?
꿀자리.
너무 잘하는데? 오, 해킹 좋아.
야.
트레이서, 나이스. 오. 역시 킹갓 엠페러.
야, 힐 줘봐, 힐 줘봐, 힐 줘봐, 힐 줘봐, 힐 줘봐.
오, 나 끌었어, 끌었어. 얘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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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솜브라 필. 그렇지. 아, 잘해.
킹갓 엠페러 충무공 오버워치 마스터.
어, 뭐야.
땄어, 땄어.
야, 야,
곧 올게. 위치 변환 완료.
I'm not gay.
이태준.
야, 야, 야.
이태준, 왔어. 해킹! 해킹했어, 해킹했어. 나이스.
이제 깔아줄게.
아, 힐 안 줘? 힐 안 주냐고, 음달왕자!
아, 나 간다. 아, 이게 왜?
아, 힐 안 주냐고!
EMP. 야.
EMP 쓰면 뭐하냐?
방 안에, 방 안에. 아, 닫다, 닫다. 필이야, 닫다.
힐 안 줄 수도 있지.
뭐하냐?
누구도 사냥꾼에게서 숨지 못해.
아, 라디언 방송국.
모처럼 뭔가가 느껴지려 하는데.
에, 나 잔다, 나 잔다!
아, 저거 좀 이상하게 하네.
빵 안 해. <laughs>
뭐라고요? 맥크리님, 뭐라고 하셨어요?
태준님, 왜 방송 안 켜요?
왜요? 켰어요.
좋아요, 좋아요.
켰다고요?
뭐라는 거야?
예.
여보세요?
어, 그러니까 아무래. 어게 있어.
갓 엠페러, 오버워치 마스터,
아, 비켜봐, 이거.
아, 헤드!
아우! 날라갈 뻔했네.
오.
아, 기도 마음에 안
아, 지금 렉 없어요? 오케이.
아, 뭘 흔들어, 자꾸.